친구는 두 번 선택하라. 에스엔에스를 열면 친구 목록이 수백 명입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고 생일 축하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정작 힘들 때 진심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됩니까? 새벽에 전화해도 달려와 줄 사람은 과연 있습니까? 고대 아랍의 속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를 사귀기 전엔 천 번 생각하라. 친구를 쉽게 사귀지 말라는 뜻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신중하게 선택한 한 명의 친구가 가볍게 만난 백 명보다 소중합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아니, 가벼운 관계가 넘치는 지금이야말로 더욱 필요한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친구는 인생의 거울입니다. 우리는 친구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좋은 친구는 우리를 성장시키고 나쁜 친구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 가지 유익한 친구가 있고 세 가지 해로운 친구가 있다. 정직한 자, 신의 있는 자, 견문이 넓은 자는 유익하고 겉만 번지르르한 자, 아첨하는 자, 말만 앞세우는 자는 해롭다. 친구를 잘못 선택하면 인생이 흔들립니다. 조선시대 사화를 보십시오. 많은 선비들이 잘못된 당파에 속했다는 이유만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친구와 동료를 잘못 선택한 대가였습니다. 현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친구를 만난 사람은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책을 읽는 친구 곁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독서를 하게 되고 운동하는 친구와 함께하면 건강해집니다. 꿈을 향해 노력하는 친구를 보면 나도 힘이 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친구는 당신을 끌어내립니다. 불평만 하는 친구 옆에 있으면 세상이 우울해 보이고 게으른 친구와 있으면 의욕이 사라지며 무책임한 친구와 어울리면 삶이 흐트러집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사회적 전염이라 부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주변 다섯 명의 평균이 된다고 합니다. 친구가 비만이면 당신도 비만이 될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 증가하고 친구가 행복하면 당신도 행복해질 확률이 십오 퍼센트 높아집니다. 친구는 선택이 아니라 운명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친구를 얻는 것은 천천히 하되 얻은 친구를 바꾸는 것은 더욱 천천히 하라. 신중하게 선택하되 한번 선택한 친구는 쉽게 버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진정한 우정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친구를 사귀기 위해 험한 산길을 걸어가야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신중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클릭 한 번으로 친구가 됩니다. 너무 쉽게 얻은 관계는 너무 쉽게 사라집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짜 친구인지 알려면 세 가지를 함께 겪어야 한다. 술잔, 지갑, 분노, 즉 즐거운 자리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돈 문제에서 어떻게 대하는지, 화가 났을 때 어떤 모습인지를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간과 경험 없이는 진짜 친구를 알 수 없습니다. 현대인은 외로움을 숫자로 채우려 합니다. 친구가 많으면 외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천 명의 얕은 친구보다 한 명의 깊은 친구가 외로움을 채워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좋은 친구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시간을 들이기입니다. 급하게 친구를 사귀지 마십시오. 여러 상황을 함께 겪으며 그 사람의 본질을 관찰하십시오. 진짜는 시간이 증명합니다. 두 번째는 가치관 확인하기입니다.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인지 보십시오. 가치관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재미있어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양보다 질입니다. 많은 친구를 사귀려 애쓰지 마십시오. 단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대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드십시오. 그것이 백 명의 지인보다 값집니다. 친구는 두 번 선택하라. 처음엔 신중하게 선택하고 선택한 후엔 진심으로 대하라는 뜻입니다. 가볍게 만난 관계는 가볍게 떠나지만 신중하게 선택한 친구는 평생을 함께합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친구가 많은 데 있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내가 진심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 것, 그것이 진짜 풍요입니다. 수천 년의 지혜는 결국 오늘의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